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재산세입니다. 예. 재산세는 526쪽이네요. 526쪽. 예, 재산세. 보세요. 우선 이제 우리가 재산세에 대한 개요를 잠깐 이제 말씀드리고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예, 재산세죠, 그죠? 재산세는 이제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자, 그죠? 소유하고 있는 자가 세금 내야 되죠. 납세 의무자. 납세 의무자, 그죠? 사실상 소유자. 뭐가 재산세는 이제 과세 표준이죠. 과표. 세로 과표. 요 재산세를 요거는 고유세 발부되죠, 그죠? 보통 징수. 6월 1일 기준합니다. 예. 7월 16일부터 7월 말까지. 이게는 9월 16일부터 9월 말까지죠. 그죠? 이렇게 부과징수한다. 그죠? 고지서. 여기 이제 과세 기준일이죠. 그죠? 과세 기준일이고, 이 재산세의 여기 재산. <clears throat> 여기 과세 대상이죠. 그죠? 주택, 주택, 그죠? 건축물, 선박, 항공기, 그리고 토지, 그죠? 이렇게 과세 대상 5개입니다. 납세 의무자, 사실상 소유자다, 그죠? 원치. 이 사람 알 수 없다. 그럼 공부상 소유자. 둘 다 모르면은 사용자죠. 그죠? 그리고 이제 등등. 예. <clears throat> 공유재산, 그죠? 지분권자, 상속재산, 그죠? 주된 상속자. 알고 있죠, 그죠? 예. 과세 표준 나왔습니다. 과표. 예, 재산세 과표는, 예, 뭐죠? 그렇죠? 시가 표준액이죠, 그죠? 이 시가 표준액에다가 곱하기 공정 시장 가액 비율. 주택은 60%, 예, 건축물 60%, 예, 토지는 70%죠, 그죠? 네. 예, 여기. 세율, 기본 세율이 주택은 0.1에서 0.4%. 예, 요거, 그죠? 고급 주택도 0.1에서 0.4입니다. <clears throat> 납부죠, 그죠? 요거는, 예, 주택의 2분의 1 반반이죠, 그죠? 건축물, 선박, 항공기고, 여기에는 토지, 그죠? 이렇게 토지고. 요게 20만원 이하인 경우는 일시에 징수할 수 있다. 요 기간에, 그죠? 20만원 이하는 징수할 수 있다. 그리고 특징이 있죠. 재산세는 분납이 인정된다. 또 물납도 인정되죠, 그죠? 물납. 분납은 250만원 초과. 납부할 세액이 250만 원 초과하면 분납할 수 있고, 1000만 원 초과. 두 달 동안에, 그죠? 요거는 부동산 할 수 있죠. 관할구역 안에 부동산으로 물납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가장 이제 말하면 우리가 이제, 조금 약간 이제 좀 공부를 좀 많이 좀 해야 되죠. 요거 뭐 토지, 그죠? 요 부분 조금 복잡잖아, 그죠? 토지. 요 토지는 분리, 별도, 종합이 있죠. 그죠? 종합. 알겠죠? 예. 분리과세하면은 고율이다, 그죠? 고율은 4%, 저율은 0.07, 0.2, 별도 0.2에서 0.4, 종합은 0.2에서 0.5다. 그죠? 이렇게 이제 과세한다 하는 거. 여기서는 이거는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한 문제 요소 나와요. 그리고 우리가 요거 하죠. 종합부동산세 요거, 그죠? 요거에도 여기서 나오거든. 주로 나오는 게 대부분 다. 왜냐하면은 종합부동산세는 이건 과세 안 되거든. 요거만 과세 되잖아요. 요거. 이걸 넣어놓고 나서 종부세는 요겁니다. 요거. 종합, 이거는 과세 안 됩니다. 종부세가. 요건 과세 되죠. 그죠? 과세 대상은 묻죠. 다음 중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인 것 아닌 것 해가 섞어 놓잖아요. 이걸 제외해야 되죠. 요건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요건 오골계, 오락장과 골프장, 농지, 목장, 임야, 요건 공장, 요거는 상가. 이거는 이제 우리 나머지, 그죠? 이거 말하면 여기에 농지, 목장, 임야가 올 수도 있고 공장이 올 수도 있고 여기 상가 올 수 있다, 그죠? 이렇게. 그죠? 예. 요거 도시지역 밖, 도시지역 안, 그린벨트, 그죠? 예. 요거는 기준면적 내, 기준면적 초과는 전부 외워줘, 그죠? 초과, 초과, 초과다, 그죠? 기준 초과. 요것도 기준면적 초과죠, 그죠? 초과 열어봐야 되고. 하여튼, 예, 그래서 우리 기본적으로는 요 알고, 우리 여기에 이제 뭐 공급용 토지가 있습니다. 그죠? 공급용 토지, 요거는 또 영업용 토지가 있죠. 그죠? 예, 여기는 또 나대지가 있죠. 예, 2% 미만. 예, 예, 나대지 본다. 그죠? 이런 부분까지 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재산세 하면은 이제 과세 대상 부분, 요거 납세 의무자 부분하고 요 토지 부분, 그죠? 과표, 그리고 부가징수 여기까지 요래서 예, 나오는데, 재산세에서는 세 문제 보통 출제되죠. 세 문제 많이 나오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건 세 문제 정도 이거 나와. 어느 파트 뭐 요 하나, 요게 하나, 요 하나, 하나, 요 파트, 요 하나, 요게 둘, 셋, 넷, 요 다섯 개, 요 다섯 파트 중에서 세 문제 나온다 하면은 그 파트별로 좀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죠, 그죠? 제가 이제 기본서 하면서 요 부분에 다 자세히 말씀드렸잖아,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526쪽을 한번 보세요. 과세 대상 1번 과세 대상에 속하는 것으로 옳게 묶인 것. 항공기 과세 대상 맞죠, 그죠? 시가표준액 4천만 원이 비온 자금에서 선박이니까 당연히 과세 대상이죠, 그죠? 고급주택 과세 대상이죠, 당연히. 예, 카지노 건축물도 과세 대상. 과수원은 여기 들어가죠, 그죠? 과세 대상이고, 차량 제외, 골프 회원권도 제외, 기계장비도 제외, 과학권 제외, 치엇, 골프 연습장 건축물이니까 과세 대상이죠, 그죠? 예. 그럼 결과적으로 그 해설을 보시면 나와 있지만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치엇이 과세 대상입니다. 그죠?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게 1번이잖아. 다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예, 아시겠죠? 그죠? 고래 시험에 한번 나왔습니다. 예. 다음 두 번째는, 예, 요거네, 요거. 1번, 요거는 초과하면 무조건 이겁니다. 그죠? 초과하면 종합이다. 아셔야 되고. 1번. 지정문화재 안에 임야. 이거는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분리. 다음에 공장군의 토지. 요거 공장이고. 분리. 무허가 나왔네. 그죠? 무허가는 여기 들어가잖아. 그죠? 나대지. 예. 이 답이에요. 답이 되네. 환경지구 안에 있는 임야. 분리. 그리고 개발 제한구역. 이것도 분리고. 3번.
같은 것으로 묶인 거. 1번 종중이 소유하는 임야, 이건 분리잖아. 그죠? 예, 분리. 기역은 분리. 니은, 스키장, 골프장, 용지장, 원형이 보이는 임야 여기 있네. 그죠? 여기 뭐냐 하면은 우리가 말하자면은 여기 이제 요 들어가죠. 영업용 토지에, 그죠? 별도 요 들어가는 거고, 염전 나왔죠. 그죠? 요거는 분리. 리얼, 자동차 운전학원에 있다. 요 별도죠. 그러면은 정답은 기역 디귿이나 니은 리을이 되겠네요. 그죠? 별도 요렇게. 그죠? 그거 보니까 기역 디귿은 오고 여기 나와 있네. 정답 3번입니다. 4번 틀린 거 찾아보세요. 1번 <clears throat> 여객터미널, 요거 별도. 2번 공장지역, 공장지역 요거는 분리잖아. 틀렸네. 무허가 종합이죠. 5번 시가평균 3%. 예. 예. 아, 여기 3%는 이거죠. 3%입니다. 아, 제가 약간 헷갈림이 뭐냐 하면은 요게 3%인데 우리 이런 건물이 있습니다. 그죠? 요 건물 가액이 이 <clears throat> 토지 가액에 비해서 3% 미달되면은 없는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요 땅의 바닥 면적 요거 있죠. 요거. 바닥 면적 요만큼은 요 건물의 부수 토지로 봅니다. 요거 건물에. 요거는 요 토지에 말해서 요 가액이 3% 미달하면 요거는 없는 걸 보잖아. 그죠? 나대지지만은 요 건물의 땅, 요 땅 있잖아요. 요거요. 바닥 면적 땅. 요거는 요 건물의 부수 토지로 본다. 그죠? 예. 다음에 5번. 예, 재산세가 과표 증감에 따라 누진적 증감, 이게 초과 누진이잖아. 그죠? 이게 이걸 묻는 겁니다. 요런 세율, 요거. 요게 뭐냐면은 금액이 커지면 좀 커지잖아. 요거, 결국은 별도와 종합인 거 찾아봐라. 그 말이죠. 그죠? 예. 1번. 개인이 소유하는 과수원이다. 과수원은 그죠? 요거 들어가잖아. 분리고. 두 번째. 뭐가 나왔네? 종합이잖아. 정답. 그죠? 3번 임야 여기 있죠? 분리. 4번 골프장. 이거 분리인데, 요건 한 개짜리 요건 우리가 비례세율이라고 그러죠. 이건 누진이 아니고 비례세율. 5번 고급 오락장. 그죠? 오락장 여기 있죠.
예, 요래서 과세 대상 봤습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납세 의무자 여기 있네요. 1번 아닌 자, 1번 연부매매계약, 매수계약자, 공유재산, 지분권자, 신탁재산, 네. 수탁자 명의로 등기등록된 신탁자의 경우에는 그 위탁자, 예. 사회상 소유자와 사용 다르다. 그럼 사회상 소유자죠. 잘못됐네. 그죠? 4번. 도시주거환경정비법에 따라 환지로 정의하는 체비지, 사업시행자죠. 2번 납세 의무자, 소유권 귀속이 불분명하다. 누구죠? 사용자. 맞죠? 주택의 건물과 토지의 소유가 서로 다르다. 그러면은 이 건물과 토지의 소유가 다르다 이겁니다. 그 세금을 이래 부과하죠. 그죠? 이래서 세금을 부과, 이 세금을 요걸 어떻게 나눠주느냐 이거죠. 면적일까요? 가액일까요? 그렇죠. 가액에 따라 해야 되죠. 그 가액은 뭐죠? 시가 표준액을 말합니다. 잘못됐죠. 그죠? 5, 3번 국가와 연매수계약을 체결하고 무상으로 부여받았다. 누구죠? 매수계약자. 공부상 소유가 개인 명의로 등기되어 있는 종중재산입니다. 그럼 누구죠? 종중이죠. 그죠? 종중에 신고 안 했다 그랬네. 신고 안 하면 누구죠? 예. 신고 안 하면은 누가 공부상 소유자. 공유재산이다. 지분권자죠. 그 지분 표시가 없다. 그러면은 균등 소유자로 본다. 3번 납세 의무자 틀리고 1번 재산세는 과세기준일 현재. 두 번째, 공무상 소유자가 납세자로 되는 경우가 있다. 원칙은 이 사람인데 이 사람 되는 경우도 있다 이 말이죠. 3번 또 사용자가 되는 경우도 있다. 그죠? 4번 매매계약, 연부매매계약, 매수계약자. 재산세 여러 사람이 공유한다. 그럼 지분권자죠. 예. 4번 납세의무자 틀리고 1번 공유재산 나왔습니다. 지분권자. 2번 소유권의 귀속이 분명하지 아니하다. 그러면은 사용자. 영무매매계약이죠. 그죠? 매수계약자. 종유재산입니다. 사실상 소유자. 그죠? 공부상 소유자. 상속재산 누구죠? 주된 상속자. 그죠? 5번 틀린 거. 1번 상속의 재산 등에 이르지 않고 소유자를 신고하지 아니했을 때 그 지분이 가장 높은 자 맞죠? 수탁자 명의로 등기등록 재산의 경우에는 그 위탁자별로 구분된 재산이라면 위탁자겠죠. 그죠? 위탁자별로 구분되어 있으니까. 예, 잘못됐죠. 그죠? 2번 틀렸습니다. 국가가 선수권을 받아 매매용 토지입니다. 그러면 누구죠? 매수, 무상으로 받은 자. 바로 매수계약자죠. 예, 4번은 체비지 나왔네. 체비지는 뭐죠? 사업시행자. 5번 사전 소유자 신고 안 했다 누구죠? 공부상 소유자. 6번 납세의무자 아닌 것. 1번 잔금을 소송에 이전 등기를 한 매도인이 아니고 5월 31일 날 갑이 을한테 팔았다. 6월의 소유자 누구죠? 을이잖아. 을. 그죠? 을이. 매수자죠. 매수자. 공유물 분할 등기 이루어지지 아니한 공통지는 누구죠? 지분권자. 예. 예, 지분권자. 맞죠? 예, 그 위탁자별로 구분되어 있다. 뭐 당연히 위탁자지. 틀렸죠. 체비지 나왔네. 사업시행자. 그럼 틀린 거. 니은만 맞네. 그죠? 기역, 디귿, 리을 다 틀렸습니다. 예, 7번 하나 더. 납세의무자 옳은 거 1번. 예, 신탁법에 따라 신탁의 경우에 위탁자가 납세의무자 된다. 아니죠. 수탁자죠. 그죠? 예, 수탁자, 아, 위탁자. 다시 보세요. 신탁법 제2조. 이거는 말하면은 수탁자 명의로 등기 등록됐다 하더라도 위탁자별로 구분됐다는 뜻입니다. 그게 2조에 따르면은 그러면 위탁자가 되겠죠. 그죠? 맞습니다. 두 번째, 토지와 주택에 대한 재산세는 종합과세. 종합과세 별도 여러 구분하는 건 토지만 하지 주택이 아니고 요 토지만 틀렸고, 국가가 선수권을 받아 조성하는 매매용 토지입니다. 예, 무상을 받은 자, 매수계약자죠. 있죠, 그죠? 세금 받은 자. 경계 명백하지 않다. 경계가 없으면은 바닥 면적이 몇 배? 10배입니다. 재산세는 건축물 범위에는 주택을 포함한다. 이 건축물이 제외되어 있잖아. 그죠? 과거에는 이게 포함되었습니다. 이 속에 주거용 건축물과 영업용 건축물 구분했었죠. 지금은 별도로 나왔어요. 이건 주택법, 이건 건축법입니다. 다음 재산세 과세 표준과 세율이 나왔네. 1번 지방세법에서 과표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거 1번 과표는 이겁니다. 시가 표준의 곱하기. 요게 반드시 나와야 되죠. 그죠? 요거. 요거 뭐죠? 공정시장 가격 비율 요 말이 나와야 됩니다. 예. 그래서 1번 재산세 과세 표준은 토지건물상 개별주택 가격으로 한다 하는 거. 거기에다가 곱하기 뭐죠? 공정시장 가격 비율. 건축물에 대한 과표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결정한 가격이다. 거기다 곱하기 뭐 공정시장 가격 비율. 토지에 대한 과세표는 개별 공시가입니다. 거기다 곱하기 뭐 공정시장 가격 비율. 지금 여기 빠졌네, 그죠? 요거. 알겠죠? 여기 빠졌다. 4번 공동주택은 시가표준액에 60% 곱했다. 맞네. 예, 정답. 건축물에 대한 과세표는 법인인 경우 법인의 잘못, 법인 그런 게 없습니다. 그죠? 공정시장가액. 알겠죠? 예, 시가표준액에다가. 2번 가장 낮은 세율. 별장은 4%죠. 건축물은 0.25입니다. 고급 오락장 4%, 토지도 건축물 4%, 골프장 4%, 전부 4%인데 2번은 0.25. 3번 가장 낮은 거. 종합합산 0.2, 0.5. 별도 합산 0.4. 분리과세 목장 0.07. 정답이겠네, 이거. 정답, 그죠? 주택 0.1에서 0.4. 불가 공장용지 0.2. 가장 높은 거 1번 골프장. 정답이죠. 골프장. 이게 4% 제일 높으니까. 공장 건축물 0.2. 고주택 0.1, 0.4. 요거. 별도 0.2, 0.4. 무허건축물 0.2, 0.5. 5번 초과 누진세로 되는 재산세. 초과 누진, 이거. 얼마세요? 이 초과 누진입니다. 요거요. 이거 찾아 이 말이죠. 그죠? 별도 합산 과세에서 이거 맞네. 2번 분리과세는 0.07이고, 그죠? 광역시 요거 0.2. 그 다음에 주택 0.1에서 0.2. 이것도 초과 누진이잖아. 그죠? 요런 세율 찾아봐라 이 말이죠. 요런 거. 6번 세율 단어 하나 1번 서울시 지역의 도시지역 안에 아닌데 녹지역이다. 그죠? 이거는 분리과세. 소비용, 예, 사회복지법인 가지고 있는 거, 예, 0.07 여기 들어가네. 그죠? 지정공원 안에 지금 임야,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다 임야. 예. 또 이것도 종중수 임야 이거 들어가고. 염전 여기 들어가죠. 그죠? 0.2. 예. 7번 재산세 표준세율의 설명을 틀린 거. 취득세는 4단계 초누세다. 맞죠? 그죠? 취득세는 요거 4단계. 알겠죠? 2번 취득세 중에서 별장에 대한 재산세율은 천분의 4, 별장은 4%입니다. 알겠죠?
별정 4%, 40이죠. 종합합산과세 3단계 맞고, 4번은 탄력세율 50% 맞고, 5번은 상한제죠. 그죠? 50% 상한제. 우리가 주택인 경우는 3억 이하는 5%, 예, 6억 이하는 10%, 6억 초과는 30%. 알겠죠? 나머지는 모두 주택인 경우만 상한제가, 그렇죠. 그죠? 요거는 상한제가 적용됩니다. 이게 상한제가 3억 이하. 최대 작년에 내던 세금의 5% 초과할 수 없다. 3억을 초과하고 6억 이하 10%. 6억을 초과하면 30%. 1억을 초과하면 50%죠. 그죠? 주택만 그렇고, 그죠? 네. 다음에 8번. 주택은 60% 공시장 가격 비율을 곱한다. 맞죠? 주택이 아닌 건축물, 요거는 70%. 그죠? 요거는 주택, 건축물 토지, 요거는 70%. 예, 다음 토지는 장부가 아니죠. 그죠? 토지도 시가 표준에 개별 공시가에다가 70%입니다. 틀렸네. 그죠? 주택은 별장과 구분한다. 맞죠? 그죠? 주택별로 가신다. 맞고. 9번 재산세 과세 대상 표준세율 틀린 거 1번 납세의무자가 해당 지방자치 관할구역에 소유하고 있는 종합합산 가액을 모두 합하여 종합합산 과세 대상을 한다. 이 종합합산은 말뜻 그대로, 그죠? 그 시군구 안에 있는 토지, 개인이 가지고 있는 거나 법인이 가지고 있는 토지 저걸 합산해서 과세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 두 번째 마찬가지죠. 그죠? 여기 관할구역 안에 여기 대상을 합해서, 요거 합해서 세율 적용한다. 요끼리 뭐 합한다 이 말이죠. 요거는 따로따로 분리한다 이 말이고 합산한다. 그죠? 분리과세는 말 그대로 분리고, 두 개를 소유하고 있다. 집을 두 채 가지고 있습니다. 집을 두 채 이렇게 2억짜리 3억짜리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할 주택은 따로따로 합니다. 이거 따로따로, 그죠? 주택별로. 이거 5억 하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틀렸네, 그죠? 예. 소유자가 다르다 하더라도 요 합산하여 요렇게 계산해서 요걸 가지고 안분한다. 뭐에 따라? 가액에 따라서. 10번.
옳은 거 1번. 50% 탄력세율은 5년간 아니고 당해 연도만 합니다. 원래만 하는 거지 뭐 소급 5년이 아니고. 2번. 다가구주택 1가구와 독립의 구분상을 따라 구분된 부분으로서 부속 토지는 건물 면적의 비율에 따라 나눈 면적을 토지자 거기 보면은 뭐 맞죠, 그죠? 이 토지는 요 건물 면적에 따라 비율로 나눈다, 그죠? 다가구주택을 말하죠. 집이 여러 채가 있다, 이렇게. 이 땅이 있다. 그러면은 요 면적에 따라서 이거 땅을 나눠주는 거죠, 그죠? 그리고 3번, 예. 법령에 따른 별장과 고급주택은 1000분의 40. 고급주택은 요거 0.0. 기억하세요. 일반 주택이나 고급주택은 항상 중과세 없다, 그죠? 왜 중과세 안 하죠? 고급주택인데 왜 안 할까요? 그렇죠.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기 위해서 이리 가죠, 저리 쪽으로. 알겠죠? 예. 우리가 집이 있으면은 집 가격이 있죠, 그죠? 10억짜리다. 6억까지는 재산세, 6억 초과하는 종부세가 부과됩니다. 종부세. 그래서 그 고급주택은 이거는 뭐냐 하면은, 예, 우리가 고급주택이라 하는 거는, 예, 양도소득세에는 실거래가 9억이고 취득세, 재산세에서는 시가표준액 6억입니다. 그 보통 이제 시가와 시가 표준액의 차이가 70%잖아, 그죠? 실거래가의 70%니까 9억에 70%면은 약 얼마죠? 6억 3천 나오잖아. 그 2억 비슷하잖아. 그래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거는 고가주택이라 하죠, 그죠? 양도소득세는 고가라는데 그게 9억이 기준이야. 9억, 9억. 취득세에서는 6억이지만은 기준이 다르다, 그죠? 실거래가와 시가. 알겠죠? 예. 그 금액은 같은, 비슷하다, 같다 이 말입니다. 예, 4번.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다른 주택이다. 그 주택의 건물의 가격의 소유자를 구분하여 계산한 가격의 세율을 정한다. 맞죠? 그죠? 고급주택. 공정시장 가격 비례 몇 프로? 60%죠. 그죠? 60%. 다음 11번. 세율. 옳은 걸 모두 골라봐라. 1번. 지방자치단체 장은 조례에 정하는 바에 따라 50% 범위 안에서 가감할 수 있다. 가감한 세율은 3년간 정도, 이 3년간 하는 거 없죠, 그죠? 우리는 당해 연도만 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에서 이 문제에서 틀렸다, 그죠? 고급 오락장 1000분의 4 맞네, 그죠? 니은은 맞죠, 그죠? 맞고. 디귿 주택에 대한 과세 표준은 시가표준액의 공정시장 가격 비율 60% 곱한다. 맞죠, 그죠? 이거 두 개 맞네. 니은과 디귿, 그죠? 예, 여기까지. 또 부가징수 부분하고 비과세 부분은, 예, 우리 또, 예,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예.